다시 여기. <laughs> 얘들아 안녕. 오늘은 뭔가 싹쓸이 컨셉이야. 이제 여름이 다 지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만나지 못하잖아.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더 웃으면서 힘내야 되지 않겠니? 그치? 얘들아, 우리 이번에 칭찬해 이십오 회 할 건데 지난주 이십사 회 당첨자 애들 발표해줄게. 지난주에 다섯 명의 친구들 당첨됐던 거 알고 있지? 당첨된 친구들에게 전도사님이 기프티콘 쐈어. 자, 이번 주는 이십오 회 할 거고 총 열두 명의 친구들이 참여해줬어. 현장 예배 친구들이 보라색, 영상 예배 친구들이 파란색, 이렇게 열두 명의 친구들이 참여해줬어. 그래서 오늘은 이 중에서 네 명의 친구들에게, 어, 선물을 쏘겠다. 얘들아, 그 전에 광고가 있어. 이번 주부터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서 더 조심하고, 어, 해야 되는 시기야. 그래서 이번 주부터 영상 예배로 예배를 드릴 거야. 그래서 열두 시에 각각 영상 예배를 드린다. 알지? 예배를 드렸을 때 한 줄이라도 꼭 선생님들에게 인증 문자를 꼭꼭 보낸다. 뭐 선생님 저 예배 드렸어요 라고 하든지, 아니면은, 어, 아니면은 뭐, 뭐 예배 소감을 쓰든지 설교 내용을 쓰든지 해서 선생님들에게 꼭꼭 인증 문자 보내기. 알겠지? 출석 체크를 이걸로 하는 거야. 자, 오늘 이제 칭찬을 이십오 회 할 건데 오늘의 도우미는 바로 펭수야. <laughs> 전도사님 이거 펭수 선물을 받았었는데 올해 이거 펭수를 한 번도 못 쓴 거야. 그래서 <laughs> 펭수와 함께 오늘 칭찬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 너희들 이름을 이렇게 뽑았어. 이거를 각각 넣을 거야. 자, 일단 섞어. 짠짠짜라란 짠, 짠짠짜라란 짠, 짠짠짜라라라라란 <laughs> 섞습니다. 자, 이제 넣을게. 와, 얘들아, 다들 지금 조심하고 있지? 우리가 만나지 못해도 만나지 못해도 예배를 꼭 잘 드리고, 지금 교회가 많이 욕먹고 있지만 이때 우리가 더 믿는 사람으로서 열심히 잘해야 되는 거 알고 있지? 그리고 이제 기도학교 실전편인 것 같아. 기도학교가 우리가 끝났지만 더 실제 연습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이 기간에 떨어져 있지만 기도를 합시다. 알겠죠? 자, 자, 이제 펭수와 함께 칭찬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 네 명. 자, 짠짠짜라란 짠. 어디를 뽑을까요? 짠.
박지우 당첨. 자, 그 다음 바로 나오는 사람 뽑겠습니다.
넓게는 수도권까지 어디든 갈 수 있는 사람이 일부러 가는, 일부러 거기를 가는 경우가.
어디 있지? 행수 도와줘요. 행수. 짠짠짜라란 짠 짠짠짜라라 짠 짠짠짜라라라라라. 안 걸렸어. 없나봐. 없나봐. 자, 어디 어디? 박지원. 이번 건 별로니 얘들아? 백소영. 예. 한 명 남았어. 앞에서 할까? 어, 행수. 과연 곽티. 얘들아, 좋아요, 구독, 안녕. 안녕. 안녕.
다시 또 설레요. 이렇게 너를